꼬르르르 꼬르르르. 아, 배고파. 으쌰. 아, 진짜 음료수 한번 먹고 싶은데. 뭐 먹지? 아, 배부른데. 어? 병철이네? 병철이네 처음 보는데? 일단 가보자. 오늘 새로 생겼나? 와, 이거부터 장난 아닌데? 바르고 정직하게? 교원인가봐. 일단 여기 앉아야겠다. 오늘 좀 늦지? 아니, 늦긴 것도 아니고 왜 일찍 온 것 같지? 사람들이 왜 없지? 보통 7시에, 아니, 보통 나보다 더 늦게 오나? 일단 눌러야겠어, 벨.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때? 일단 저는요, 삼겹살 두 개와, 네, 무쌈겹도 주세요. 이것도 두 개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식사로는, 계란찜만 주시고요. 아, 공깃밥도. <laughs> 근데 가격이 다 무료예요? 이상하네. 아니, 원래는 막 가격이 오지 않나요? 아, 원래 다 무료인데요? 아, 원래 무료였구나. 아, 이 가게 너무 좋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왜 사람들이 왜 안 오나요? 아, 보통 8시나 7시에 오는 날 당신은, 네, 그 뭐지? 잠시만요. 지금 6시에 오셨어요. Oh my god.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음료는 콜라 한 잔 주시고요. 네. 반찬류는 홈치즈, 김치, 콩나물, 계란. <laughs> 네, 이 정도. 오! 반찬은 다 시키셨네요. 아, 그럼 김치 뺄까요? 아, 근데 김치는 좀. 어떻게 이 정도만 주문할게요. 그거 가져가겠습니다. 꼬르르르르르. 아니, 배야, 좀만 기다려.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맛있겠다. 일단 삼겹살 서빙을 해볼까? 어디 계시? 이거 삼겹살 서빙을 하나 더 있구나. 내가 두 개 시켰으니. 아주 삼겹살에 푹 빠져버리네요. 이쯤에 딱! 오! 아주 나이스. 계란찜은 여기다가 두고, 아하, 진짜. 일단 계란찜 먹자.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맛있지? 소리부터 좋습니다. 아, 감사히 먹겠습니다. 일단 뭐부터 먹지? 아, 맞다. 삼겹살. 이거지. 아, 이거지. 와, 진짜 이거지. 아, 뭐야. 그 가위. 오, 여기 있다. 아, 가위랑 젓가락. 아, 젓가락씨? 젓가락씨?
뭐 없이 되는데
젓가락씨? 오케이.
여러분들 주소가 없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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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아, 알았어. 아, 아니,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지? 응. 이제 가위로 잘라볼까요? 오케이. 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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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맛있겠다. 자, 맛부터 볼까?
와, 이 맛이지. 와, 너무 맛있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니, 이 식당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그렇지. 맛있어, 맛있어. 콘치즈 엄청 맛있어. 와, 우리 동네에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엄청 가깝게. 근데 뭐, 콘치즈 왜 이렇게 맛있지? 우리 동네에서 가장 가까운 식당이 맛이. 약간 콘치즈 너무 맛있었어. 그래서 다 먹어버렸다. 헤헤. 이제 공깃밥을 먹어볼까? 이제 목삼겹 서빙해야겠어. 아, 이제 김치도 먹어야겠어. 아, 너무 아삭아삭해. 아, 김치 맛이 왠지, 우리 할머니의 손맛 같아. 아, 김치가 너무 맛있다니까. 자, 콩나물도 먹어볼까요? 계란 후라이. 이야, 맛있어. 자, 가위를.
오케이, 맛있게 먹을까? 아, 맞다. 이것도 한번 넣어볼까? 우와, 지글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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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아, 이거지. 이거야. 김치를 딱. 뭐야? 맛있잖아. 상황극 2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